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48편 1절에서부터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12절에서 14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시온을 돌면서 그곳을 둘러보고 그 망대들을 세어보라. 그의 성벽을 자세히 보고 그의 궁전을 살펴서 후대에 전하라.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 이 시편 48편은 시의 부제에서도 보듯이 고라 자손의 시입니다. 시인은 오늘 이 시에서 하나님이 큰 왕으로서 시온산과 예루살렘 성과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누리게 되는 복에 대해서 선포를 하고 또 이 복을 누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어떠한 도리로 하나님 앞에 섬겨야 하는가 하는 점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1절을 보시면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에서 극진히 찬양받으시리로다. 여호와는 위대하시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의 성, 바로 예루살렘 성을 가리키죠. 거룩한 산, 시온산을 가리키죠. 이 예루살렘 성에서 거룩한 산에서 극진히 찬양을 받으셔야 마땅하다. 하나님의 백성에게서 극진히 찬양을 받으셔야 마땅하다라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2절을 보시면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계가 즐거워함이여 큰 왕의 성 곧 북방에 있는 시온산이 그러하도다. 사실 이 시온산이라는 것은 산들 중에서 특별히 높은 산도 아니고 특별히 아름다운 산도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인은 이 시온산을 가리켜서 터가 높고 아름답다, 온 세계가 즐거워한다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 바로 이 산에, 이 성에 큰 왕이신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보면 우리 인생은 하나님이 숨을 거두시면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인생에 불과하지만, 보잘것없는 인생에 불과하지만, 우리 안에 하나님을 모시고 있다면, 인생이라는 이 질그릇 안에 보배이신 그리스도를 모시고 있다면 우리 인생은 존귀하고 보배로울 수밖에 없다. 우리가 뛰어나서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 보배이신 그리스도 때문에, 존귀하신 하나님 때문에 우리 성도는 보배롭고 존귀한 존재로 여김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을 빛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성도는 존귀하게 여김을 받는 이런 복을 누린다. 교회는 존귀하게 여김받는 복을 누린다라는 것을 먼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어지는 말씀에서 이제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누리는 두 번째 복을 보여주고 있는데 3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그 여러 궁중에서 자기를 요새로 알리셨도다. 하나님이 자기를 요새로 알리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4절 이하를 보시면 왕들이 모여 함께 지나갔으며 그들이 보고 놀라고 두려워 빨리 지나갔도다. 이 새 번역을 보면 이 부분에 대한 이 묘사가 좀 더 쉽게 되어 있는데, 왕들이 이 시온산을 공격하려고 몰려왔다가 요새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서 두려움으로 혼비백산해서 도망치는 모습을 이렇게 묘사를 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요새로서 당신의 백성을 보호하시기 때문에, 이 시온산과 예루살렘 성을 보호하시기 때문에 원수들이 왔다가 이 원수들도 그냥 허접한 원수들이 아닙니다. 여러 왕들이 함께 몰려왔으나 혼비백산해서 도망갈 수밖에 없는. 그리고 6절을 보시면 그들이 얼마나 두려움으로 떨고 있는지, 얼마나 큰 고통을 겪고 있는지, 해산하는 여인이 이 고통하는 것처럼 그렇게 요새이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백성을 공격하러 왔던 원수들은 고통에 사로잡히고 떨림에 사로잡힌다. 심지어 하나님은 동풍으로 다시스의 배를 깨뜨려 버리실 정도로 강한 요새가 되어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을 이렇게 크게 보호하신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시온산은, 예루살렘 성은 견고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터가 높고 아름다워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은 보배롭고 존귀하고 견고한 은혜를 누릴 수 있는 비결이다. 하나님 백성에게 진정한 복은 하나님이신 겁니다. 우리 질그릇 같은 인생에게 진정한 복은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인생 안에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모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삶이 얼마나 복된 것인가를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9절 이하에서는 이런 복을 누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어떤 도리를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가 하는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의 정 가운데서 주의 인자하심을 생각하였나이다. 이런 하나님의 돌보시는 은혜, 인자하심을 맛보았다면 하나님의 백성은 그 인자하심을 생각해야 한다.
그리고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과 같이 찬송도 땅 끝까지 미쳤으며 주의 오른손에는 정의가 충만하였나이다. 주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시온산은 기뻐하고 유다의 딸들은 즐거워할지어다. 하나님의 이름이, 그 찬송이 땅 끝까지 미쳤다. 오른손에 하나님의 정의가 충만하다는 사실을 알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모습, 하나님의 행하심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그 행사가 땅 끝까지 펼쳐졌다는 사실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거룩한 예배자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하나님 백성의 도리이다. 아울러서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을 높이고 찬송하는 예배자로 설 뿐만 아니라 12절 이하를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너희는 시온을 돌면서 그곳을 둘러보고 그 망대들을 세어보라. 그의 성벽을 자세히 보고 그의 궁전을 살펴서 후대에 전하라. 자, 이 예루살렘 성을 자세히 살펴서, 시온산에 있는 이 예루살렘 성을 자세히 살펴서 이것을 후대에게 전하라고 하고 있죠. 예루살렘 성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대단히 아름답고 존귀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 예루살렘과 함께 하셔서 얼마나 존귀하게 하시고 영화롭게 하셨는가. 결국 하나님의 행사를 자세히 살펴서 하나님의 행하신 바를 자손들에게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하나님의 백성 교회가 행해야 할 아주 중요한 도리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맛보았다면 교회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그 인자하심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능하신 행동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찬송하는 예배자로 서 있어야 하고, 하나님의 행사를 자세히 살펴서 후대에게 전하는 믿음의 계승자로서의 역할을 감당을 해야 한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14절에서는 시인은 이렇게 결론을 내리면서 시를 맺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으로서, 영원히 나의 하나님으로서 나를 천국에 이르도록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분이시다. 이 고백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가. 아무리 돈이 많고 아무리 힘이 있고 아무리 잘났다 할지라도 하나님 없는 인생은 그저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을 뿐이고, 하나님이 그 숨을 거두시면 그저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갈 뿐인 인생입니다. 스스로는 아무리 영화롭고 아무리 존귀하고 아무리 강하려고 해도 그저 실체를 들여다보면 흙덩이에 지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없다면. 그러나 아무리 형편없고 한 줌의 흙덩이에 불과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존귀하게, 보배롭게, 강하게 인생은 설 수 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예배자로서 하나님의 행사를 묵상하고 그 능하시고 은혜로우신 행사를 전하는 믿음의 세대 계승을 이루어가는 역할을 하는 자로 하나님 앞에 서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내 인생이 내가 스스로 존귀함을 가지고 있는 것 전혀 없지만, 아니 그저 한 줌의 흙덩이에 지나지 않지만 나는 보배롭고 존귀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때문에 이 존귀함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내 인생을 요새로서 견고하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거룩한 예배자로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하나님의 이 행사를 전하는, 자손들에게 전하는 모습으로 믿음으로 서 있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인생은 그저 한낱 흙덩이에 지나지 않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에 보배롭고 존귀하게 설 수 있고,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에 스스로는 연약하나 강하고 견고한 요새가 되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인생은 진정으로 강하게 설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이 귀한 복을 당신의 백성에게 주시는 하나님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룩한 예배자로 또 하나님의 행사를 자세히 살펴봄으로써 이것을 자손들에게 전하는 믿음의 세대 계승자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